한 번쯤 뛰어보고 싶었던 포지션? 아, 골키퍼 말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. 센터백, 수비 자리. 그 제일 많이 안 뛸 것 같아서. 아, 뛰는 거 힘들어서 못 뛰어요.
중앙 미드필더. 볼 잘 차고 싶어서.
저 사이드 사이드 백 밑에서부터 뭔가 풀어나가는 그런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.
아, 모르겠는데. 골키퍼. 그냥 뭔가 막으면 먼저 짜릿짜릿한 것 같아가지고.
오른쪽 사이드백 한 번쯤 그 포지션에서 주고 들어가 보고 싶어. 태환이 형.
중앙수비, 중앙수비. 제이의 홍명보.
골키퍼. 그냥 <laughs> 생각 없이.
포지션? 요즘 뭐 감독님 그거 뭐 다들 뭐 감독님 그거 하던데, 감독님한테 잘 보이려고 뭐 좋은 이야기 하던데. 그럼 나도 중앙수비 센터백 홍명보 자리.
나 진짜 진지하게 키 컸으면 골키퍼 했을 것 같아.
난 다 뛰어봐가지고.
이건 진, 진지해.
왜?
네? 골키퍼를 진짜 좋아했거든. 근데 키 때문에 꿈을 포기했죠.
왜 작은 골키퍼 카시야스 발언 지금 카시야스 무시하는 거야?
아니야 아니야. 카시야스보다 훨씬 키가 작잖아.
그래도
어. 제가 진짜 키만 컸으면 골키퍼 했을 것 같아.
전 다 뛰어왔어가지고 괜찮아요. 다 해봤어요 저는. 하고 싶은 거.
진지하게 초등학교 때 경기 뛸 때 진짜 페널티킥 나왔는데 저랑 바, 바꾸래 가지고 감독님이 바꿔서 피킹 막았잖아.
초등학교 때는 다 해 그렇게.
이건 리얼 팩트입니다.
저요? 센터백.
대학교 때 센터백이었잖아요.
왜냐, 왜냐고요?
대학교 때 아니야.
대학교 때 맞아.
골 안 넣어도 되잖아요.
그때 맞아.
뭔가 대답이 슬프냐?
좀 더 울산에 걸맞는 공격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